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So I'm gonna ask a question How have you been? 어, 어떻게 지냈니? 라는 질문이에요 보통 한국 사람들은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런 식의 질문과 답변을 많이 주고받는데 물론 저도 그랬었고요 어, 이렇게 질문을 물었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I've been kind of busy for the last couple of days, so it took a few days longer than usual to update my YouTube video clip. So, what about you guys? How have you been? 상대방이 안부를 물었을 때, 어, 잘 지냈어. 어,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것에 대한 답변을 우리 조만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우리 영어로 말하고 싶을 때, 오케이, okay, 좋아. 이거 말고 혹시 다른 표현이 없을까 궁금하셨죠? 그래서 오늘은 영어로 좋아, 음, 난 괜찮아. 이런 식의 표현을 배워볼 겁니다. 어, 난 좋아. Fine by me. 음, 응, 나 괜찮아. Fine with me. 음, 응, 괜찮은 것 같아. That's fine. 어, 지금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물론 이세 가지 말고도 굉장히 많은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는 Fine by me. 혹은 Fine with me. 혹은 That's fine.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오늘도 제가 준비한 영상 한번 같이 볼게요. Fine by me. 역시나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미드, Friends입니다. 로스와 레이첼이 다시 헤어지는 장면이요. 에 Fine by me라고 얘기를 하죠. h got o n guy. r right. not ready to c o 브루클린 99의 한 장면이에요. 이 드라마도 조금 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는 그런 미드 중에 하나예요. 어, 지금 용의자를 심문하는 과정에서 fine by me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이번에는 fine with me 보실까요? b r t I insist that you join us. You really wouldn't mind? Not at all. Amy, fine with me. Thanks. I'll go grab a chair. 친구에게 같이 앉을래? You join us. 이렇게 부르니까 You really would a mind? 괜찮아? 이렇게 물었죠. 왜냐면 데이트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래서 여자분이 Fine with me. 어, oh, 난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자, 그럼 오늘도 우리 배운 영상들 한번 이어서 볼까요? Fine by me. Fine by me. Fine with me. Thanks. 굉장히 간단한 표현이지만 단순하게 항상 오케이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fine by me, fine with me, that's fine, sounds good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좀더 다양한 회화 표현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배운 표현들 잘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바이.